이거 응. 어떻게 묻힐까요? 이거 와. 엄마 스타일이 따로 있고 딸 스타일이 따로 있어. 그 그러니까 네, 제 스타일로 줘? 어, 나는 딸이 해 주는 걸 먹어야 되니까. 아, 그럼요. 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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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 스타일. 아, 스타일. 스타일. 는대로 먹자. 에이. 베이비. <laughs> <배이. 배이. 웃음> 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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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 스타일. 에. 발 떨어져서 달떨어 아, 그래. 오 어, 귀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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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에. 땅에서 갓 캐낸 신선한 달래의 진한 향기는 살리고 새콤달콤한 맛만 더하는 딸 스타일 무침이네요. 음, 맛있는구 맛있을 것 같은데. 우리 음, 해봐. 나는 왜냐면 워낙 어 음. 정말 맛있다. 그렇죠. 어와 음, 음, 음. 음. 향이. 음? 어. 아들, 딸이 준비한 향긋한 나물과 함께 옥수어머니 표, 능이 백수까지 더해지니 봄이 성큼 다가왔네요.